예, 참가번호 9번 모실게요. 이찬원의 진또배기를 불러줄 참가번호 9번입니다. 이우빈 씨의 무대입니다.
안녕하세요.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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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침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허허허허 허야디야. 풍어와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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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감사합니다.
아, 박수 크게요. 자, 아차상 수여하겠습니다. 아차상은 우리 계속해서 김용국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아차상에게는 상금 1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아차상입니다. 이우빈 축하드립니다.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
아차상 수여하겠습니다. 아차상 이우빈, 이하 문화는 전과 같습니다. 상금과 상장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